유방암 투병 고백한 박미선, 끝내 병명 공개한 진짜 이유. 개그우먼 박미선이 올 초 돌연 모든 활동을 중단하면서 각종 건강이상설과 루머가 무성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소속사 역시 구체적인 병명을 밝히지 않아 팬들의 궁금증과 의문은 커져만 갔죠. 최근 보도에 따르면 박미선은 올 초 건강이상으로 건강검진을 통해 유방암 초기 진단을 받았으며 현재 치료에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측근에 따르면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 방사선과 약물치료만으로 완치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진단 당시엔 큰 충격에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박미선은 치료가 본격화되자 오히려 지인들을 다독이며 여유를 되찾았고 현재 자택과 병원을 오가며 치료에 전념하고 있다고 하죠. 가까운 방송 선후배들은 이미 그녀의 병을 알고 있었지만 외부 공개를 꺼린 박미선의 뜻을 존중해 그동안 함구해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사이 중병설, 불치병설 등 좋지 않은 소문이 퍼지자 결국 박미선이 루머를 잠재우기 위해 직접 병명을 공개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죠. 이에 누리꾼들은 초기라니 천만다행이다. 그동안 일만 해왔으니 이번 기회에 푹 쉬길 바란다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